안녕하세요. 공장장입니다. 자, 11월 5일 화요일 날 여러분과 점심시간 때 또 인사를 드립니다. XRP 관련된 이야기 계속해서 제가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있고요. 그도 그럴 것이 지금 대선이 D-1일로 다가왔습니다. 지금 시점에서 여러분들 XRP 반드시 정말 해 놓으셔야 됩니다. 물론 조건은 있습니다. 공장장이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 트럼프의 당선이 가장 큰 조건입니다. 그런데 XRP뿐만 아니라 비트코인, 이더리움, 솔라나 입장에서도 트럼프가 되지 않으면요, 저는 9천만 원 이하, 8천만 원 이하 과거로 돌아가서 전체적인 암호화폐 시장은 붕괴가 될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게 따지면 XRP뿐만 아니라 모든 코인들이 힘들어질 거라는 거죠. 물론 답은 있습니다. 완전히 부서질 것 같진 않고요. 강력한 하락 이후에 또 V자 반등 물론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좀 걸리겠죠. 그렇다면 그것보다는 트럼프가 당선이 되었고 그걸로 인해 XRP가 상승이 나온다고 판단을 하는 것이 더욱더 여러분들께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트럼프가 당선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것을 전제 조건으로 지금이 XRP를 구매할 시기라고 당당하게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 영상을 통해서 조금 더 이야기를 나눌 거고요. 지금은 XRP뿐만 아니라 밈을 담아둘 시기라는 것도 여러분들 다들 아실 겁니다. 모든 자금들이 밈코인에 쏠리고 있고요. 페페와 같은 2만 퍼센트입니다. 10만 원이 있다면 20억을 가져다 준 페페코인. 이러한 코인들이요, 여기저기 지금 돌아다니고 있다는 거죠. 공장장 그 코인이 무엇인지 영상을 통해서 공유할 거니까 드릴 때 꼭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손해볼 거는 1도 없다. 그리고 제가 요즘에 삐리 좀 받았죠? 그것 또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충분히 여러분을 부자로 만들어줄 수 있는 밈코인이니까 그냥 드릴 때 가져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공장장 본격적으로 영상 들어가 보도록 하죠. 여러분들께 제 영상 시청해주시는 부분 감사 인사드리려고 합니다. 문자로 감사라고 보내주십시오. 예, 전송하고 스타벅스 무료 쿠폰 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착순 10분에게 모든 메뉴 주문 가능한 스타벅스 VIP 쿠폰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제 스타벅스 가서 단순히 아만 드시는 것이 아니라요, 지금 보시는 모든 음료들 다 사용할 수 있게끔 VIP 쿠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커피 한 잔 드시면서 제 영상 시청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원하시는 분들은요, 화면에 010-2429-5330, 010-2429-5330으로요, 감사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스타벅스 VIP 쿠폰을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비트코인 모양새 한번 보겠습니다. 9,600만 원 지금 돌파, 여기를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 자, 강력한 상승 이후에 지금 꺾여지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전까지 강력한 상승이 나왔었죠. 지금 이 꺾여지는 분위기로 인해서 야, 비트코인 끝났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분들 계세요. 그리고 이것에 대한 핑계를 시장에서 뭐를 하고 있냐? 트럼프에 대한 당선 확률이 낮아지기 때문에 이렇게 내려가는 거야 라고 하는 거 틀린 말은 아니에요. 그만큼 지금 트럼프의 당선 확률이 시장에서 주는 그 비중은 매우 크다라는 겁니다. 트럼프가 당선이 되지 않으면 사실상 여러분들 우리 이거 분석할 이유 하나도 없습니다. 만약에 당선 안 되잖아요. 죄송합니다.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가요. 어쩔 수 없는 겁니다. 그런데 만약에 트럼프가 당선이 되어진다면 지금 여기 비트코인 기준으로 9,400만 원이 저점 자리로 지금 판단이 되고 있거든요. 여기서 지금 사람들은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얘기는 뭐죠? 비트코인 기준 지금 저점 자리를 통과해서 살짝 들고 있거든요. 이 이야기는 뭡니까? 아하, 올라갈 확률이 굉장히 높구나. 아하, 불장이 다가오고 있구나라고 판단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아주 따끈따끈한 이야기인데요. 지금 여러분들 원장을 고쳤어요. XRP 원장에 대한 수정이 지금 현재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그것으로 인해 0.8달러까지 이것이 진행이 될 것이냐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앞서 이야기 드렸죠. 모든 조건은요, 가장 큰 대전제는 트럼프가 당선이 되어야 한다는 게 대전제가 들어가 있어요. 이것이 되지 않으면 이것도 원장을 수정하건 XRP ETF 당연히 안 될 것이며 아무것도 진행이 되지 않는 겁니다. 중요한 게 뭐라고요? 트럼프가 당선이 되었다고 생각하고 나서 들으셔야 돼요. XRP 원장 on-chain의 새로운 개정안을 지금 했고요. 데이터 가격의 향상에 중점을 두면 이 부분은 반드시 가격을 랠리를 만들 수 있는 좋은 이야기라는 겁니다. 특히 XRP 레저에 대한 대규모 massive upgrade, 대규모 업그레이드를 진행시켰다. 이것에 시장에서는 굉장히 환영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것의 핵심 내용은요, 바로 오라클입니다. 오라클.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오라클이 XRP 레저에 대한 가격을 책정했어요. 이것이 주는 의미가 뭐냐라는 겁니다. 일반적으로요, 오라클은 가격을 제공합니다. 무슨 가격을 제공하냐면 블록체인 시스템을 가져올 수 있는, 즉 리플에 대한 가격을 제시하는 것인데요. 뭐 새로운 업데이트 이름이 XLS47, 이건 좀 어려우니까 그냥 지나가겠습니다. 이런 게 있다, 이렇게 업그레이드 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중요한 이야기가 나오는데, 일반적으로 오라클은 그들의 세계에서, 실제 세계에서 시스템을 가져오는 안전한 수단을 제공하는 그 시스템입니다. 그런데 이 시스템이 DeFi 아시죠? DeFi 쪽에서 탈중앙화 금융 쪽에서는 매우 유용한 시스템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다라는 거죠. 뭐죠? 오라클이 말이죠. 그래서 지금 탈중앙화의 중심 속에 있는 암호화폐 입장에서는 오라클에 대한 스마트 업그레이드, 아까 말씀드렸던 그 업그레이드가 준 의미는 굉장히 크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지금 리플 레저가 생태계를 확장시킬 수 있는 핵심 내용이에요. 즉 오라클을 통해서 탈중앙화를 다시 한번 더욱더 확장시키는 개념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리플의 입장에서 기술력이 두 단계 위로 상향되었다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예요. 따라서 이것이 주는 가장 큰 의미는 바로 리플의 XRP의 가격을 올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수많은 수정 및 업그레이드가 이 오라클 안에 대규모 업그레이드가 지금 포함되어 있고요. 이것은 마이트, 뭐뭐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XRP 가격에 대한 springboard, 발판이거든요. 띠용 올라가는 이 용수철 발판 있죠? 그 발판으로 지금 적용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대규모 업그레이드가 뭔지는 자세히 알기는 조금 어렵습니다. 저도 잘 모르고요. 하지만 이러한 대규모 업그레이드, 원장 업그레이드가 진행이 되었기 때문에 그것으로 인해 강력한 기술의 발전, 이것은 XRP에 대한 가격을 용수철과 같은 발판을 만들어서 올라갈 수 있게끔 만들어 놓았다라는 겁니다. 순조롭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이것들이 진행이 되어진다면 코인의 가격은 반드시 회복을 통해서 0.8달러, 0.5 기준으로 약 60%에 가까운 상승력을 빠르게 만들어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물론 중요한 것은 트럼프가 <laughs> 당선된다는 대전제가 필요하다는 거죠. 아무튼 XRP는 XRP 자체 내로 굉장히 열심히 뭔가 노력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단지 대선에서 트럼프가 이겨준다면 XRP가 폭등랠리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중요한 조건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 0.8달러까지 갈 수밖에 없는 이유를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드렸고요. 지금부터는 여러분들 빠른 시간에 적은 금액으로 10만 원, 100만 원도 좋다. 여러분들 억대 자산가로 만들 수 있는 밈코인 이야기 조금 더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솔라나를 딱 보니까요. 연일 아주 강력한 상승세가 만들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 솔라나는 엄청난 매도 압력에 현재 이루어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강력한 상승이 나오고 있고 추가적으로 약 350달러까지 올라간다는 리포트들이 연일 나오고 있거든요. 도대체 이 이유가 뭘까라고 봤더니 바로 솔라나를 중심으로 한 밈코인의 열풍이 엄청나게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그마치 24시간 내에 25,400개 이상의 밈코인이 마구마구 출시가 되고 있고요. 이 밈코인의 출시로 인해 제2, 제3의 밈코인의 돌풍이 현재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혹시 기억이 나십니까? 개구리 페페입니다. 구글에 나온 내용이고요. 출시하자마자 21,000% 두 개 지우면요, 210배의 폭발적인 상승이 나타나면서 1,000만 원을 보유하고 계신 분이 21억의 수익이 나타냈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밈코인의 파워고요. 출시한 지 3일 만에 출시와 동시에 바로 210배에 다다른 수익이 났다는 거예요. 이게 바로 밈코인입니다. 지금 보시는 차트는 밈코인의 자금이 들어옴을 보여주고 있는 거고요. 2024년도 9월, 8월 달에는 아주 죽을 썼습니다. 그렇죠? 거의 최악이었습니다. 이때 당시 비트코인 가격도 거의 최악이었죠. 하지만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상승과 동시에 밈코인에 대한 자금도 엄청나게 현재 들어오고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가 반드시 체크해줘야 될 게 뭡니까? 바로 밈코인의 대장주를 체크를 해줘야 된다는 거죠. 밈코인의 대장은 누굽니까? 바로 도지입니다. 하지만 진짜 밈코인의 대장이 될 것은 바로 앞에 하나 붙여볼까요? 베이비 도지 코인이라는 겁니다. 밈코인을 잘 알고 있으면 당연히 베이비 도지코인도 익숙할 겁니다. 이미 베이비 도지코인은요, 테슬라의 CEO 일론 머스크의 홍보에 많은 인기가 있죠. 최근 일론 머스크의 엄청난 발표가 있죠. 바로 머스크는 매일 미 대선 경합주 유권자에게 한 명에게 14억 원을 지급해 우려가 확산되었다. 이게 뭐죠? 트럼프를 찍으면요, 14억 원을 지급하겠다라는 겁니다. 완벽하게 트럼프선에 지금 포착이 되어 있고요. 트럼프는 아시다시피 암호화폐 대통령, 암호화폐의 폭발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로 인해 가장 강력하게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 바로 도지코인. 하지만 진짜 상승은 바로 베이비 도지코인이라는 겁니다. 페페 2만 1000%에 가까운 수익률 베이비 도지코인이 이뤄낼 수 있다라는 겁니다. 따라서 공장장은 이 순간을 맞이해서요, 여러분들께 보유 중인 베이비 도지코인을 적게는 1억 개에서 많게는 50억 개 순차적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유한 물량 전부 다 소진될 때까지 여러분들께 꿈과 희망을 드릴 수 있는 베이비 도지코인을 무료로 airdrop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진짜로 받길 원하시는 분들만 상단에 010-2429-5330 공장장 개인 번호고요. 이 개인 번호로요, 베이비라고 적어주십시오. 베이비, 뭐 도지코인까지 뒤에 적어주셔도 괜찮고요. 너무 기니까 베이비라고 적어주시면 제가 적게는 1억 개에서 많게는 50억 개까지 전부 다 무료로 100% 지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장장은 여러분들이 진짜 부자가 되길 원하고 있습니다. 같이 부자가 되실 분들은 베이비라고 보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영상 시청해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공장장이었습니다.